아내를 잃은 클론 구준엽, 오십오, 이 영원한 사랑을 맹세했다. 구준엽은 팔 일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에 영원히 사랑해라는 문구와 함께 슬픈 멜로디의 피아노곡을 배경음으로 공개했다. 이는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아내 고, 고, 쉬시위안, 사십팔, 서희원을 향한 마음으로 읽힌다. 클론의 멤버 강원래의 아내 김송은 오빠가 피아노 곡을 치는 거구나라며 음악으로 슬픔을 달래는 구준엽의 마음을 위로했다. 구준엽의 아내 쉬시위안은 일본 가족여행 중 폐렴을 동반한 독감으로 지난 이 일 사망했다. 구준엽과 유가족은 일본에서 화장 절차를 마친 후 오 일 유해를 대만으로 옮겼다. 이후 구준엽은 지난 육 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지금 저는 형언할 수 없는 슬픔과 고통 속에 창자가 끊어질 듯한 아픔의 시간을 지나고 있다. 어떤 말을 할 힘도 없고 하고 싶지도 않다고 심정을 털어놓았다. 이어 쉬시위안의 유산에 대해 생전 희원이가 사랑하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피땀 흘려 모아놓은 것이기에 저에 대한 권한은 장모님께 모두 드릴 생각이라며 아이들의 권한은 나쁜 사람들이 손대지 못하도록 변호사를 통해 자녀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보호해주도록 법적인 조처를 하려 한다고 알렸다. 그러면서 제게 희원이와 함께한 시간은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하고 값어치 있는 선물이었다. 저는 희원이가 제일 사랑하는 가족들을 지켜주는 것이 마지막으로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한다고 전하며 희원이의 영원한 사랑 준준이라고 전했다. 쉬시위안은 이천일 년 방송된 일본 만화 원작인 꽃보다 남자의 대만판 드라마인 유성화원의 여주인공 산차이 역을 맡았던 대만 톱스타다. 국내에서는 구준엽과의 낭만적인 열애사로 유명하다. 두 사람은 천구백구십팔 년 대만에서 만나 열애를 시작했지만 장거리 연애의 어려움과 소속사의 반대 등의 이유로 일 년 만에 결별했다. 이후 구준엽은 쉬시위안이 이천이십일 년 중국의 재벌 이 세 사업가 왕샤오페이와 이혼하자 이십여 년 만에 그에게 연락해 이듬해인 이천이십이 년에 결혼했다. 쉬시위안은 전남편과 사이에 일남 일녀를 뒀다.